나눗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삼백 나누기 삼이네요. 우리 백의 자리 숫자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삼에서 삼을 몇 번 뺄 수 있죠? 네, 한 번 뺄 수 있어요. 삼, 일은 삼. 남는 거 있나 빼보니까 없어요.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까요? 여기는 현재 백의 자리였습니다. 그래서 십의 자리도 없다, 일의 자리도 없다. 뺄 수 없다고 영, 영을 꼭 표시해줘야 될 거예요. 이 번. 수민이는 구슬이 삼백팔십사 개가 있습니다. 이 구슬을 여덟 개의 상자에 똑같이 나누어 담으면 몇 개씩 담아야 할까요? 식은 삼백팔십사 개를 여덟 개의 상자에 나누어 담아야 하니까 삼백팔십사 나누기 팔이에요. 우리 세로로 풀어보면 삼백팔십사 나누기 팔이죠. 백의 자리 삼에서 팔 못 빼죠? 백의 자리 쓰면 안 되겠고 십의 자리까지 볼게요. 삼십팔에서 팔은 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십의 자리에 쓸 수 있겠네요. 팔, 사, 삼십이. 자, 십의 자리 남는 것은 육. 일의 자리 남는 거 내려오면 팔, 팔에 육십사. 남는 거는 없네요. 그래서 한 상자에 사십팔 개씩 담으면 되겠어요. 삼 번입니다. 백의 자리에 나눗셈이에요. 백의 자리에서 사에서 사를 뺄 수 있어요. 한 번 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나와 있죠? 자, 이제 십의 자리를 확인하는 거예요. 십의 자리는 이밖에 없어요. 이에서 사를 뺄 수 있나요? 못 뺀다면 꼭 영을 써줘야 돼요. 그래서 백의 자리엔 일, 십의 자리는 영을 써줬어요. 일의 자리 남는 수까지 같이 데리고 오면 이제 나눌 수 있습니다. 이십일은 사에서 몇 번 뺄 수 있나요? 사, 오, 이십, 다섯 번 뺄 수 있어요. 남는 것은 일. 그래서 몫은 백오, 나머지는 일이 되었네요.